여기 보면 이렇게 빨간 종이로 이렇게 위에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이 빨간 종이들은 과연 뭔가요?
지금 여기 도장 찍혀 있잖아요. 큰 도장.
네, 네, 네.
저 도장에 어떻게 보면 원재료가 저 도장밥, 이제 주사로다가 보통 찍거든요.
네.
저 시절에는.
네.
그래서 찍는데 왕실 관련된 이름이 쓰여 있거나 그런 경우에는 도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지금 대부분 왕실 어른들 관련된 부분이에요.
아, 네.
이렇게 자세히 보시면.
그 왕의 이름이나 그 관련된 분의 이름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어, 어, 음,
그렇죠, 그렇죠. 한 번 더 격식을 차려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단순히 뭐 있어 보이게가 아니고 존엄한 분들이기 때문에.
어,
그래서 이쪽 앞에는 지금 다 이게 왕실 계열들, 그래서 뭐 의숙공주라든지 저기 세자든지 뭐 이렇게 그때 세자도 옵니다.
네. 음, 아,
그래서 이쪽으로 이게 이제 부인이네.
예, 아, 네,
자성왕비 윤씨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부인 도장이 아주 이쁘네.
네, 네,
고양이 전설 아시죠?
네, 네,
저 상원사 고양이 전설 그거 지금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안 될까?
네, 네. 세조가 그 문수전이죠. 들어가려고 하는데 고양이가 앞에서 그 자꾸 자꾸 세조를 잡았다는 거죠. 근데 잡는데 그 고양이가 뭐 때문에 잡냐 해서 이상하다. 고양이가 과연 영물처럼 보여서 이렇게 자꾸 못 들어가게 하니까 호위무사들한테 그 과연 안에 뭐가 있냐 좀 점검 좀 해보라 하니까 안에 자객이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 그걸로 해가지고 상원사 가면 네, 고양이상을 모셔놓았다고 합니다.
고양이가 이제 세조의 목숨을 구했다. 이래서 고양이상을 모셨다.
네네네.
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그 얘기를 읽고 상당히 의심스러운 생각이 들었었어요.